비트코인 아직도 위험자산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지금 이 순간 비트코인은 시가총액 기준으로 전 세계 오 위 또는 육 위 합니다. 구글보다 크고 아마존보다 크고 은보다도 큽니다. 하지만 전체 자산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고작 영 점 삼 퍼센트. 이제 미국 정부와 주정부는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사고 있고 연금 펀드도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있습니다. 엘살바도르는 매일 일 비트코인씩 사고 있고 스위스와 일본 연금기금도 비트코인을 검토 중입니다. 그렇다면 이 모든 준비가 지금 당장 매입으로 이어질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법안이 통과되었다고 해서 바로 시장에 들어오진 않습니다. 지침 수립, 예산 승인, 실행 전략 마련, 이 과정을 거친 후 보통 일, 이 분기 뒤에 실제 매입이 시작됩니다. 즉 고점에서 급하게 사지 않도록 설계된 구조입니다. 그리고 이 타이밍은 비트코인이 상승한 후 조정이 오거나 횡보할 때 기관과 정부 자금이 들어오기에 가장 좋은 시점입니다. 비트코인은 더 이상 사라질지 모르는 실험이 아닙니다. 이제는 사라지지 않을 자산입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, 그 흐름을 가장 먼저 이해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지출해결연구소 채널에서 확인하세요.